여기 플레 이 정도? 플레 이 정도 될까 여기?
언제나 정신할 소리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행군의 나팔을 불어라.
베인 잠수인데 이거? 사 대 오 힘들어.
승리를 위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말보다는 행동이지.
야, 이거 망인데 이거?
그렇게 하겠다.
야, 망인, 망인데? 완전 망했는데 이러면은. 아, 이거 jungling 안 돌아야 되겠다 이거.
처형되었습니다.
아, 피가 없어. 그냥 차라리 아니다, 죽는 것보다 낫지. 그러니까 죽는 것보다 점멸 타고 강타 누르는 게 낫죠, 레드한테.
나의 왕께서 명하신다.
근데 이게 우-, 우리가 왜 퍼펙트한테 지지? 퍼펙트하게 지지? 이해가 안 가네. 우리가 그 퍼펙트하게 지, 지만한 게임은 아니지 않았나 방금 사 대 사.
이러면은 신짜오가, 아, 그냥 존망이다 이거. 존망인 것 같아. 어디 잠수 탄 놈이 탑갱을 바라고 있어. 욕심이 과하네. 잠수 탔으면 탑갱은 바라면 안 되지. 이게 방법은 두 개. 갱을 가서 킬을 먹거나 jungling. 근데 만약에 갱 가서 킬을 못 먹었다 하면 이제 나락으로 빠지는 거고, 그냥 가장 안전한 방법은 jungling이지.
퍼스트 블러드.
야, 저 왜 죽어? 저 바이 보였는데? 바이 못 봤나 보네. 아, 좋아 좋아. 경험치 쌓이고 있어. 방금 거는 죽으면 원래 안 됐는데 바이 옆에 보였죠? 바이 옆구리에서 여기, 여기, 여기서 보였는데 아깝다. 음, 바이도, 아, 이거 진짜 아쉽다. 바이도 망했었네. 잘 큰 게 아니었네.
부른다.
망한 바이였네. 얼추 이거 먹으면 나는 경험치 됐는데? 나 성장 그래도 나름 된 것 같다 이제. 아, 여기서 하나만 건지자.
나이스! 하나만 건지자.
언제나 전진할 뿐이다.
얘들아, 내가 방어해줄게. Top 바이. 아, 아, 둘 다 없어. 아, 이거 최악이야. 이러면 동선이 더 이상 갈 데가 없지.
지루하기 짝이 없군.
이야, 은신. 야, 이거 이렐리아 좋았어요. 그래도 이거는 좀 아끼자. 이거 이건 좀 아끼고.
데마시아인에게 후퇴란 없다.
어, 이거 아이템 잘 뜨는데. 용사 뜨는데요? 야, 용, 용사 나오네. 이거 성장 좋네. 잘 됐네. 이빠에게 저거 그냥 줘. 가, 가던가 안 가던가 모르겠지만 일단 줘. 나 아이템 잘 줬다. 아, 잘 떴어.
행군의 나팔을 불어라.
베인이 오십육, 오십육에 마흔세 개. 아, 괜찮은데? 성장 좋고. 바이 오 레벨. 바이가 저기 따라하는 거는 저 윗바이기가 남아있다라는 거죠. 바이도 이제 먹고 바로 탑갱 갔다는 거지. 그 바로 집 갔다는 거지. 안 줘도 되나? 이렐리아 모른다. 야, 이렐리아 진짜 맵 리딩 안 되는구나 얘는. 오케이, 좋아. 야, 블루까지 맵 리딩 못할 정도면 진짜 이거 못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중입니다. 더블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역시 신짜오 풀딜. 용사 데미지 달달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거 나오는데 시간 있으니까. 어, 이거 터졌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빅웨이브 다른 챔피언이라면 무조건 다이브인데 잭스는 또 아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이러면 다이브지. 아, 나이스. 육 킬 좋아요. 야, 처형당한 신짜오가 육 킬이야. 이거 말도 안 돼.
말보다는 행동이
일 레벨 처형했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 닌자 신발 신고 상대 오레이디 조합이죠. 오레이디면은 닌자 신발 빨리 가도 상관없어.
나의 왕께서 명하신다.
바이 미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 미드 미드 타워 막아야 돼.
전사의 혼은 꺾이지 않는다.
전장의 화신.
나이스. 아, 근데 이거 베인 킬 줄거. 이거는 이거는 베인이 풀 타가지고 줘도 되는데.
더블 킬.
더블 킬 좋아요. 짜오가 후반에 유통기한이 걸리는 챔피언이라서 키다를 많이 치면 안 돼요. 그러니까 팀이 먹을 수 있으면은 몇 개는 양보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그런데 거기서 이제 또 이제 단점이 나온 거는 먹은 놈이 던진다 그러면 이제 끝나는 거고, 그러면은 아 씨발 그냥 내가 먹을 걸 개같네. 먹은 놈이 던지면 답이 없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이도 닌자 신발. 아, 둘 다 오레이디구나. 조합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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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오레이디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무난하다. 야, 바이 또 왔다. 야, 야, 바이, 야, 이 새끼고. 건방지 새끼고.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십삼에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렐리아가 공삼이에 백십삼 개. 지금은 내가 성장이 잘 돼서 dirty farming 해도 되는데 원래는 dirty farming 하면 안 돼요. Dirty farming은 내가 망했으니까 너도 같이 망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나만, 나만 망했지만 너도 망-, 망하자. 그런 dirty farming이지 좋은 파밍이 아니지. Dirty는. Dirty farming은 여기로 가야지 진짜 좋은 파밍이죠. 남의 걸 먹어야지. 우리 거 말고 상대방 걸 쳐야지 진짜 베스트지. 이 시간까지 하시네. 아, 그래도 손님이 있으면 해야죠. 어? 손님이 있으면 연장 영업 해야죠. 십사에 육.
아, 씨앗 먹었는데.
전장의 지배자.
애들아, 애들아, 이거, 이거 우리 거다, 애들아.
더블
애들아, 우리 거다, 그거. 아, 씨앗 먹으면서 무빙 쳤는데 안 되네. 다음 아이템 스테락. 삼십 대 피지컬 맞아? 효과만 밥만 먹고 게임 많이 했는데 이 정도 못하면은 이제 한강 다이브 해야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맞는 말 아닙니까? 어? 밥만 먹고 이, 이 짓을 지금 몇 년을 했는데.
전설의
오, 좋아, 좋아. 아, 뭐야, 이거 어떤 놈이야, 이거. 이거 바이가 있냐, 이거. 야, 누구냐, 이거. 이렐리아냐, 바이냐, 이거. 어떤 놈이야, 이거, 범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 새끼 또 왔어?
적을 처치.
형, 워크 때부터 봤는데, 워크 리포지드 나오면 그때 또 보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포지드 합니다. 워크 리마스터 되는 순간 이제 바로 또 이제 들어가요. 나이트 엘프 워든 들어갑니다, 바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바다 드래곤? 바람 하나, 바다 하나? 아, 나, 나는 근데 그, 엘오엘 특성상 인베가 좀 중요하잖아. 근데 담배탐 때문에 늦게 오는 사람 좀 짜증나더라.
와, 상대방도 그 들어오는 거 무섭다.
더블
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내가 물어봤어. 왜, 왜 그렇게 하냐 했더니 시간이 아깝대. 어? 딱 그, 딱 그렇게 하면, 하면 시간이 딱 맞는데, 어, 그러면은 그렇게 시간 맞추면 그, 그, 그걸로 씨발 공부를 해서 서울대를 갔어야지, 새끼야. 어? 뭐 담배탐까지 그렇게 맞춰가면서, 안 그런가요? 그 열정으로 씨 공부를 했어 봐라, 그냥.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 뭐 시간이 아까워가지고 담탐을 뭐 그렇게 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내 주변에 사람들도 다 그렇게 가긴 가더라고. 저는 담배를 안 펴서 안 가는데 담배 피는 사람들도 픽하고 나서 바로 가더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주변도 다 그래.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됐지? 십 킬을 먹었네. 개 신기하네. 야, 나는 그냥 끝난 줄 알았는데. 아, 야, 끝난 줄 알았던 게임이 일 레벨에, 일 레벨에 그 인베 끝나고 그 다음에 정글 안 되는 거 알면서 그 딱 쳐보면 알지. 쳐보면은 이게 되는 건지 안 되는 거 알면서 그냥 치고 있고, 어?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희망으로 치고 있고, 그러다 처형당했는데 이기다니. 아, 수고하셨습니다.